Ladies and gentlemen, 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러면 지금부터 세계적인 방송, 즐겁고 재미있는 고품격 버라이어티 종합 엔터테인먼트 울트라 캡장 리얼 라이브쇼 무진장 행복한 TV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도 영글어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진장 행복한 TV입니다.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멀리 해외동포 여러분, 원양어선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이크와 카메라를 여의도에서 멀리 떨어진 호남의 알프스라고 불리우는 해발 400m 산봉우리 위에 위치한 건강 휴양 생태도시 진안고원으로 마이크와 카메라를 옮겨서 작년에 코로나19 때문에 홍삼축제가 개최하지 못해서 많은 분들이 서운해하고 아쉬워했는데 올해는 드디어 홍삼축제가 비대면 온라인으로 축제가 개최된다는 따끈따끈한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긴급 속보로 전해드립니다. 진안군은 진안군의 공식 유튜브 방송인 빠망 TV를 통해서 10월 8일 6시 반에 홍삼 콘서트를 시작으로 해서 10월 10일까지 즐겁고 재미있고 건강하고 유익하고 신나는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뵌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꼭 빠망TV, 빨간 망아지의 줄임말이 빠망인데요. 인삼을 찌고 말리면 빨갛게 되면은 이게 red ginseng이라고 영어로 말하는데요. 여기에서 힌트를 받아서 만든 빠망TV 꼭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즐거운 홍삼축제 꼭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화이팅!
Since you're an angel from the sky, you fill my fantasy. The way you look takes me so high. You're everything to me. And all I want is your photograph.
시작! 시작!